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우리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마가복음 이제 8장 우리 27절에서 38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이 말씀에서 중요한 내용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할 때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는 것이죠. 여기서 자기 부인이라는 게 무엇일까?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자기 목숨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의 생명을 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런 자기를 부인하라고 하신 말씀은 무엇이냐? 이 땅의 생명을 위하여 구하는 삶, 예수님을 찾는 삶을 살지 말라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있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제 죽으신다고 할 때, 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말의 의미는 뭐냐면 지금이 너무 좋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 능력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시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고 이러는 삶이 너무 좋다. 근데 왜 굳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하느냐? 그런 일들을 할 필요가 있으시냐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뭐 베드로 <laughs> 말이 나쁜 건 아닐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를 꾸짖으시며 하시는 말씀이 그거죠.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러분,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예수님을 찾을 때 이 땅의 생명만을 위해서 사람들이 찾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원한 저 생명, 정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오직 눈에 보이는 이 땅의 생명만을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사람들이 찾았던 궁극적인 이유는 그저 이 땅에서 좀 더 행복한 삶을 살려고 그것만을 위해서 예수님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병이 낫고 자기들의 삶의 어려움이 해결되는 것. 그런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그렇게 되고 나면 예수님을 떠나는 거예요. 고쳐줬더니 뭐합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고 고침을 받고 나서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더 자기의 건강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는 그 많은 사람들이 누가 있었느냐? 예수님께 고침받았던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 이 마가복음 보면은 예수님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의 그 병을 고쳐주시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이 성경에 기록된 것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고쳐주셨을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 죽으실 때 홀로 계셨잖아요. 그 누구도. 예.
막달라 마리아는 그나마 예수님 무덤 죽으실 때 같이 그것을 지켜보고 그렇게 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이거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정말 찾아야 되느냐. 어제도 같은 말씀이에요, 사실은. 예. 내 문제가 해결되기 원해. 내가 더 이상에서 좀 돈을 잘 벌고 싶은데 내가 건강하지 못하니까 못 좀 이렇게 좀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제발 좀 나를 건강하게 해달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돼야 되느냐? 예수님 나를 고쳐주시고 나를 좀 건강하게 해주시면 내가 이제 나의 삶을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나를 고쳐주셨으니까. 이런 삶으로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삶, 그 삶을 살아가는 것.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는 무엇이냐라고 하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일시적인 행복이 아니라 영원한 그 우리의 행복, 예. 우리가 영원한 행복을 어디서 누릴 수 있습니까? 천국에서 우리가 온전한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우리가 천국에서 안식을 누릴 때 우리가 그곳에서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이 땅에서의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행복은 일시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 천국에서는 영원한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준 그 은혜가 정말 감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사람들이 그것을 알지 못하고 단순히 예수님이 오신 이유가 우리에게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한, 우리의 어떤 욕구를 해소해 주기 위한, 우리의 어떤 불만을 해결해 주기 위한 것으로만 찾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마가복음 이 8장이 있기 전에 수많은 기사들이 나옵니다. 수많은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그들을 회복해 주시는 일들을 얘기하다가 십자가를 얘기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십자가를 부각하기 위한 거라고 봅니다. 마가가 이렇게 쓴 것이. 다 그것을 통해서, 그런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십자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거기에 포커스를 맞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천국의 삶을 바라보면서 이제는 이 땅의 소망을 위한, 이 땅의 나의 어떤 욕망을 위한 그런 삶을 살아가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베드로처럼 우리도 그렇고요, 이 당시 사람들도 그렇고 시선이 땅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있어서 이 땅에서의 생명을 더 보존하는 것에 마음이 있어서 그 예수님을 찾는다. 그러지 말라는 거죠. 그것을 우리에게 그 삶을 구분해주는 점이 십자가라는 겁니다. 십자가. 네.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따를 때 무엇을 위해서 따라야 되느냐? 십자가를 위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제 이 땅에 내 어떠한 욕망, 소망 그런 거 없습니다. 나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아갈 것인가? 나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드러내며 많은 사람들이 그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그겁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자기 목숨을 위해서, 그것을 위해서 구원하려고 하면 그것은 이제 사라져버릴 것이라는 거예요. 잠시 우리가 잠시 건강을 회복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영원히 우리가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다시 몸은 약해질 수밖에 없죠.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복음을 위하여. 예. 예수님의 십자가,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간다면 그것은 잃을 게 없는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그 구원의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온 천하를 얻었어도 천하는 언젠간 사라지지 않습니까? 우리 죽음과 함께 또 사라지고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영원한 천국의 삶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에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을 때 그렇게 찾는 거예요. 소원풀이식으로. 예수님, 이 땅의 삶에서 문제가 있으니까 이 문제가 해결되길 원합니다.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은데 돈을 잘 벌 수 있도록 도와주기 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게 동기가 되는 겁니다. 그게 있으니까 찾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만약에 그게 해결됐다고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었고 병든 사람이 건강한 자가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필요 있어요, 이제? 없죠. 예수님으로 통해서 다 이뤘어요. 그러면 더 이상 예수님 찾을 이유가 있느냐? 네. 오늘날 사람들이 이 마가복음을 읽을 때도 그렇죠. 많이 안 다가올 수도 있을 거예요. 왜? 지금은 의학이 많이 발달을 했기 때문에 나는 뭐 건강한데? 내 몸은 건강한데 뭐 예수님 이렇게 구했다는 게 뭐 많은 사람들 병 고쳤다는 게 그게 무슨 의미냐? 나는 병원만 가면 될 것 같은데. 예수님을 우리가 구하고 찾을 때 그런 식으로 찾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찾아야 돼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찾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마지막 우리 38절 말씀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한다는 게 무슨 말입니까? 오늘 베드로처럼 예수님 십자가에서 왜 죽으십니까? 뭐 그런 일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거는 실패죠. 사람들은 영광스러운 걸 뭐라고 생각합니까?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좋은 직장을 얻게 된다는 것, 좋은 아파트에 들어간다는 것, 그거는 뭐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에게 버림을 당한다는 것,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한다는 것, 그거는 부끄럽게 생각한다는 거죠. 즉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할 때 십자가, 나는 죄인이고 우리는 죄인일 수밖에 없고 그 죄인이 스스로 구원을 얻을 수 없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다라는 것, 이것을 부끄러워하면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겁니다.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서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가 뭐가 되어야 되냐라고 하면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가 것으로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열정이 예수님 고쳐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이것이 해결돼야 됩니다. 도와주십시오. 좀 나 이 땅에서 좀 이렇게 살아가겠으니까 이게 너무 병이 있어서 힘드니까 이것을 고쳐주셔서 내가 좀 더 행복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따른 열정이 안 돼야 한다는 거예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그런 것을 부인하라는 거예요. 그런 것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 그게 아니고 예수님 평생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예수님의 은혜와 그 사랑 때문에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나 안에 죄가 많고 그렇지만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 따라가며 그의 영원한 천국의 안식을 바라보며 나의 삶을 오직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복음을 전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았으면 우리는 멸망 가운데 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그 우리의 땅의 삶의 그 모든 욕망들, 죄된 욕망들, 그것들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진정한 구원의 삶을 얻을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보시면서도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라고 말씀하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은 그가 십자가를 지고 가시기 때문에 따라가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저기 십자가에 죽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골고다 산을 올라갈 때 우리가 그것을 같이 따라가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며 살리는 것이 예수님 도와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가 아니고 그가 십자가를 지고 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오늘 또 그 십자가의 은혜와 구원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죄악된 욕망을 다 내려놓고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부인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해야 될 많은 사람들에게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그 십자가를 지면서 우리가 따라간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우리가 정말 따라가야 될 예수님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가 무엇을 위해서 향하고 있습니까? 자꾸 예수님이 어떻게든 그 마음을 돌이켜 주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고 우리가 예배하면서 나가는 이유는 내 자신을 부인하기 위한 겁니다. 내 마음을 바꾸기 위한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도 여전히 베드로처럼 그렇게 구하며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부인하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오늘 또 주님 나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해주십시오 라는 그 마음으로 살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자기를 부인하며 살아갑시다. 예? 혹시 정말 자기 문제 때문에 예수님에게 매달리는 그런 삶이 아니고 십자가를 지고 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목숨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의 일시적인 생명의 편안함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온전히 그렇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베드로와 같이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다시 부활하셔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바라본 베드로처럼 십자가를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우리의 죄악된 죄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만을 높이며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만을 온전히 따라가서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살아갈 수 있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